아, 뭐하지? 오래 갖고 브랜드나 해야겠다. 우리 애들이 화났으면 좋겠어. 불타오르기 조합이나 해야겠다.
아무 생각 없이 무비조용.
에트록스네요. 여기냐? 뭐야, 타고 있는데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니 씨, 이 자식. 에잉? 에잉? 어잉? 엥? 엥? 에잉? 에잉? 에잉?
퍼스트 블러드.
평이 컷. 아니 뭐지? 일킬을 야무지게 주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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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가! 피했잖아. 아트록스가. 안되겠다. 저 오늘은 이거 초보자를 <laughs> 때릴 순 없으니까 나를 먼저 때리면 그때 때리는 걸로 하자. 나 때리면은 때릴 거야. 갱화도 때릴 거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오. 오. 살았다.
적 더블
뭐야? 살았는데? 야, 잠깐만. 아트록스 패지 않으려고 했는데 이거 안 패면은 진다. 에이. 에이. 어? 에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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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타라. 미안하다. 제가 아트록스는 그냥 이길게요. 어. <laughs> 아트록스를 제물로 삼아서 이겨야겠는데? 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음. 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잘 타네. 갔어. <laughs> 이게 삼 스택 터트릴 수 있으면은 터트리는 게 나아, 웬만해서는.
적을 처
오. 어이구야. 아이구야. 아이구야. 아이고야. 아이고야. 에잇! 브랜드가 좀 악랄한 게 시체 위에서 캠프파이어 할 수 있어. <laughs> 어?
제압되었습니다.
어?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압박할 때다. 밑에 또 갔네, 사일러스. 응애. 아, 지랄.
제압되었습니다.
어? 죽었다, 얘. 잘 있어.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아니 몸값이 이상해. 아 이거 트루뎀으로 가야겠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 트리플 킬.
라일라이 안가. 트리플 킬? 또 오면 진짜 넌 레전드야. 레전드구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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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잘가.
처치했습니다.
<laughs> 그냥 근접하면 이김. 뭐야 얘. 어, 잘 있어. 아 죽었다 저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. <laughs> 마크포 온. 여기서 하나 근데 그거 있긴 해요. 여기서 상대 족같으라고 하려면은 샤코 상대로 증사 가면 됨. <laughs> 그럼 이제 심지어 구분도 됨.
했습니다.
음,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잘 있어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무슨 백도하는 브랜드야. 아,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여기서 이제 보이드랑 그림자 불꽃 가면은 끝. 트루딜이랑 최소한의 탱킹 그리고 완벽한 딜링 마스터. 거기 심지어 버프 먹었으니까 이제 조금 더 세지지 않았을까? 또 갔어? 십 킬 가자! 반가워요 아트록스. 싫어 왜? 죽었다. 오! 놀랍게도 불리한 상황. 아트록스가 꽁kill 줬던 거 생각하면은 사실 완벽하게 불리한 상황이죠. 나이스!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바로 먹든가 진짜. 바로 괜찮은데? 와, 타오르는 딜 봐라.
제
아니, 강타 없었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타올랐다. 어, 이씨. 점멸 있나? 있네. 무섭네. 아 몰라 씨. 난 트루델 갈 거야. 와, 화염용 네 개다. 게임 되게 개, 개판이다.
안녕하세요.
좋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컷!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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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어. 왜 안 먹어? 강타 썼는데 저거. 나이스. 도망가. 오우. 킹 한 대만 맞아줘.
죽은 거 같은데? 죽었지롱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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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 쓰지 말라고. 어, 문신 죽었지롱. 오, 죽었다. 잘 가라. 아, 니 먹지 말라고. 빨강 브랜드 가능하겠는데 오늘? 강타 쓰지 말고 바론 쪽에서 쓰자. 어? 오. 먹어도 되지 않음? 너 피 차지 않음? 그렇지. 진짜 아무도 근처도 안 오네. 큐더블유 한 대만 맞아줘 아무나. 그거 맞아주는 게 그렇게 힘들어? 힘들긴 해. 어, 나 보이드 사야 되는데. 그리고 지금 마관 십팔밖에 안 된다고. 십팔. 아트록스 스밤바야 놀자. 어. 아, 건들지 마! 건들지 마! 건들지 마! 됐어. 가게 두어라. 아트록스는 내 거야, 알았어? <laughs> 아니, 아트록스만 맞아줘. 아트록스 빼고 아무도 안 맞아줘. 아, 맞아줘. 아니, 난 니가, 나는 파이크가 너무 때리고 싶어, 이씨. 아, 풀 쓰고 들어가면은 샤코가 온다고. 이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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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. 무서워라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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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! 전멸 왜 안 눌려? 알 누르고 있었음. <laughs> 안 누르길 잘했다. 아, 왜 이렇게 많아? 쏘는 게. 존나 너무한 놈들. 니들이 날 이렇게 만들었어. 시원하게 한번. 어! 간다! 간다!
어? 그러지 마라. 아싸, 나 죽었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맛없었지만 좋았다. 불딜 좋았다. 어? 또 나를 위로해줄 놈은 너밖에 없어! 날 위로해줄 사람이다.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? 궁박으로 간다. 잇! 가만히 놔두다간 끊임없이 덧나! 고맙다. 잘 있어. 그곳에선 행복해야 돼. 어? 안 죽나? 안 죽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죽었네. <laughs> 아니, 안 죽었어도 그냥 보내주려고 했는데. 우리는 미션이 있다고요. 화염용을 먹어서 기분이 좋아지는 미션. 삼십 초에 출발하자. 가자! <laughs> 만물시아이다! 나이스. 내가 먹었네. 밀러 갈까? 아이고, 걸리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, 불타겠다. 어, 맛있겠다. 나 잠깐만. 어, 어, 어. 됐어. 가게 두어. 그냥 가자. <laughs> 이제 밀러 가자! 이론상 한 대 스치면은 오십 퍼센트 다름. 리안드리, 악포, 패시브까지 합해서. 어? 아이고, 죽었다.
제압되었습니다.
샤코 오겠다. 씨발. 샤코 저기 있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헉! 뭔데? 아! 심장이 뚫렸어! <laughs> 주문력 천 화염용 브랜드로 간다.
전사.
어, 어, 뭐야? 뭐야, 샤코는 죽었네? 그냥 먹어, 먹을 수 있으면. 샤코는 왜 죽었어? 아, 근데 진짜 브랜드는 때리질 못한다. 브랜드 사거리 이백씩만 늘려주세요. <laughs> 어? 뭐야? 딜량은 근데 일 등이네? 진짜 뻥딜의 신이다. <laughs> 상대보다 딜 열다섯 배 많이 넣음. 근데 아트록스 빼곤 다 잘하던데. 미안하다 아트록스. 봐주고 싶지만 봐줄 수가 없었다. 아무튼 오늘 사화염용 브란드 시즌 한번 해봤습니다. 재밌네.
Hello, I'm 텔론. Thanks for watching my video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두둥.